안녕하세요, 촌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준비한 상품이 어린아이나 나이 드신 분이나 남녀 구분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사과즙이라는 상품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과즙은요, 경상북도 일대에서 생산되는 사과로 만든 사과즙입니다. 엔에프씨 방식이라 그래서 사과를 잘게 쪼개서요, 압축기로 완전히 압축을 해서 그냥 원액 그대로 뽑아내는 백 퍼센트 사과즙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특히 무방부제, 무색소, 무설탕, 무향료, 사무입니다. 사무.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고 오로지 완전 백 퍼센트 사과즙이고요. 해셉 인증을 받은 제조업체가 있습니다. 위생적으로 또 깨끗하게 생산되고 있습니다. 저희 촌아저씨는 금요일마다 방송하게 되면 딱 삼 일 동안, 지금 방송 시작부터 삼 일 동안 아주 파격적으로 가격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백 밀리그램 오십 팩이고요. 짜자자자잔. 자, 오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오십 팩 한 박스 무료 배송으로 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자, 여기서 또 한 번 더 파격적으로 들어갑니다. 두 박스 백 봉 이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와, 이거를 반 나오니까 만 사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라이브 구매 혜택이 있는데요. 이벤트에서 오늘 두 분 선정해서 사과즙 한 박스 두 분 선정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사과즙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음, 아, 딱 먹기 좋네요. 아, 너무 달콤합니다. 향이 입안에서 쫙 퍼지는 것 같아요, 사과 향이. 자, 사과즙만 먹으면 또 밋밋하죠. 겨울 하면 생각나는 거 있죠. 호빵. 너무 먹음직스럽죠. 예. 어우, 뜨거. 예, 호빵 방금 쪘습니다. 음, 어, 또 시원하게 한 잔. 아, 요 사과즙을요, 냉동실에서 살짝 얼렸어요. 자, 요렇게. 어우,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일단 이벤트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사과즙 오늘 간단하게 그러면 내겠습니다. 저는 여기 정답이 있어요, 사실은. 자, 지금부터 선착순입니다. 가장 먼저 올리시는 분한테 두 분 딱 선정해서 바로 요거 사과즙 오십 봉짜리 한 박스씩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퀴즈 내겠습니다.
저는 정답이죠. 이, 어, 저희들 사과즙 드셨다 보면, 드셨다 보면, 여기 여기 영양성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낼 퀴즈는요. 자, 요 사과즙, 옥비골 사과즙, 요 백 밀리그램 속에 들어있는, 어, 칼로리, 백 밀리그램의 칼로리는 몇 칼로리일까요? 자, 지금부터 정답 올려주세요. 예. 자, 지금부터 정답 올려주시는 분 가장 먼저, 아, 나머지 삼십, 야, 삼십, 삼십 먼저 올려주세요. 예, 이거 한 봉지는 몇 칼로리가, 몇 칼로리의 칼로리가 들어있을까요? 이거 예, 백삼십 칼로리, 예, 이 칼로리, 육십 칼로리, 백삼십 칼로리, 예, 다양한 걸로 있는데 오십 칼로리, 어, 육십 칼로리, 예, 백삼십 칼로리, 예, 지금 다양한 걸로 있습니다. 이 그 칼로리는 여성분들이 그, 뭐야, 그 다이어트 이런 것 때문에 모든 음식에 굉장히 민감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한 봉지에 몇 칼로리가 들어있을까? 여성분들이 잘 맞출 것 같은데, 김진아님, 영, 영, 좀 쓰세요. 영 아닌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딱 두 분. 아, 맛있게 먹는 몇 칼로리 맞죠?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자, 정답이 있습니다. 예, 지금 정답이 있어요. 정답이 있으니까 지금, 어, 빨리 올려주세요. 올려주시면 가장 먼저 올려주시는 두 분, 어, 두 분께 저희들 바로, 어, 사과즙 한 박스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두 분, 두 분 나왔다고요? 예, 나왔대요, 두 분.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사과즙을 이용해서 드실 수 있는 요리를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애플에이드랍니다. 애플에이드. 일단 컵에다가 시원하게 먹어야 되니까 얼음을 넣고요. 그 다음에 탄산수.
탄산수를 적당량.
사과를 잘게 썰었어요.
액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예, 그다음 씹히는 맛이 좋대요.
그 다음에 사과즙을. 자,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애플에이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음, 옥빛골 사과즙 원액 백 퍼센트 오십 팩 한 박스 만 오천구백 원 삼 일간 판매를 하고 있고, 검색창에서 촌아저씨 치시면 바로 사이트 들어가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촌아저씨가 해셉 인증받은 경북 사과로 만든 옥빛골 사과즙, 많은 성원에 감사드리고 어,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주에 국내산 방어식 곶감으로 해서 찾아뵐 것 같아요.